친구들 안녕! 오늘도 전도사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러면 오늘 들은 말씀을 바탕으로 구 다시 삼과 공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구 다시 삼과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기다려 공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웰컴부터 여러분 한번 봐볼까요? 웰컴에 보면 아기곰의 위기 탈출이라는 제목이에요. 이 밑에 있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동영상을 볼 수 있으니 동영상을 보고 우리 함께 공과해 보도록 해요. 동영상에 나오는 영화 더 베어에서 아기 곰이 자기 자신을 잡으려는 퓨마로부터 필사적으로 도망가는 장면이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는 아기 곰은 울부짖어요. 그때 퓨마가 슬그머니 돌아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퓨마는 왜 갑자기 도망갔을까요? 혹시 그 퓨마가 아기곰의 목소리를 듣고 도망간 걸까요? 끝까지 동영상을 본 친구들은 아마 알 거예요. 끝에 아기곰의 엄마가 뒤에서 더 큰 목소리로 부르짖고 더 큰 동작으로 퓨마를 물리치게 되어요. 그래서 새끼곰의 큰 목소리가 아니고 새끼곰 뒤에서 떡하니 버티고 있는 어미곰 때문에 퓨마는 도망가게 됩니다. 우리 아기곰처럼 우리들도 나의 힘으로 이길 수 없었던 상황과 또 그 상황이 잘 해결되었을 때 무엇이 나에게 힘이 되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요. 바로 오늘 시편 십팔 편 말씀을 통해서 누가 우리의 힘과 구원이 되시는지 다음 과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어드벤처로 넘어올게요. 성경에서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을 찾아서 아래와 같이 빈칸을 채우고 질문에 답해 보도록 해요. 여러분 모두 성경책 있죠? 성경책을 가지고 와서 시편 십팔 편 일 절을 피고 아, 아래에 있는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아래와 같이 이미 빈칸을 다 채워봤어요. 여러분도 아주 쉽게 빈칸을 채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문제. 시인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땡땡이라고 고백한 곳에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의 땡땡이라고 시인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데요. 바로 보면 나의 힘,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이, 나의 하나님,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이시고 나의 산성이시다라고 시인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다윗은 하나님이 방패와 바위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누구도 그 무엇도 자신은 해칠 수 없음을 신뢰하며 고백한 내용이에요. 다음 이 번 문제로 한번 가볼까요? 이 번 문제, 위기와 두려움에 있는 상황에서 시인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바로 이 육 절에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육 절, 빈칸을 채우고 나면 여러분 보이시겠지만 내 소리를 들으심이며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고 해요. 나의 이 부르짖음은 바로 기도를 뜻해요. 죽음의 위기에서 다윗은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자, 다음 문제 삼 번. 시인의 간구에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바로 칠 절과 팔 절에서 알아보도록 해요. 시인의 부르짖음에 따라 하나님은 땅을 진동시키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 말인 즉슨 어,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땅과 하늘을 흔드셨다는 건데요. 바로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듣고 그 원수를 물리치시기 위해 땅과 하늘을 흔드셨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Value, 나의 힘, 나의 방패이신 하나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여러분, 어려운 위기의 상황에 처했을 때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지 아래 그림을 보면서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그림. 첫 번째 그림은 바로 다윗이 도망가는 장면이에요. 탁탁탁 도망을 가고 있죠. 여기 밑에 글귀를 읽어보면 나는 주니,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의 날의 피난처이심이나 이심이니이다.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에 나와 있어요. 자, 다음 그림. 두 번째 그림은 다니엘이 창밖을 바라보며 기도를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꼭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나와 있는 그림과 내용처럼 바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는데요. 자, 그럼 밑에 미음, 이응으로 하나님을 부르며 이응, 지읒 했습니다. 바로 이 두 단어를 한번 맞춰볼까요?
그래요. 바로 첫 번째 단어는 믿음이고 두 번째는 의지예요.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부르며 의지했던 두 사람이었어요. 여러분도 다윗과 다니엘처럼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부르며 의지하는 친구들 될 수 있겠죠? 다음, 에스오에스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래 그림을 보고 여러분의 경험을 한번 나누어 보세요. 만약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찾아온다면 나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믿음을 지킬 수 있을지 아래 두 친구의 마지막 말칸 풍선에 말풍선을 채워보세요. 첫 번째 이 남자친구는 나는 요즘 따돌림을 당하는 아이와 어울린다는 이유로 이렇게 무시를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할 것 같아요? 선생님은 바로 하나님 끝까지 친구가 되어줄 수 있게 용기를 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자유롭게 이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세요. 두 번째, 이 여자친구에게는 어떤 시련이 있을까요? 이 여자친구에게 시험 기간에는 교회 예배와 캠프에 가지 말라고 부모님께서 어, 말씀을 하셨대요. 그러면 우리 여자친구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부모님께 엄마 아빠 제가 교회와 캠프에 가도 성적이 떨어지지 않게 공부할게요. 믿고 기다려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이 여자친구의 말이 어떤 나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지 자유롭게 채워보도록 해요. 다음 Enjoy my story. 날마다 나를 도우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또는 찬양을 찾아서 말씀이나 가사를 적어보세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매일 아침이나 혹은 하루가 끝난 저녁 끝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시고 어떠한 찬양이 나의 마음에 와닿았는지 한번 말씀이나 가사를 찾아서 적어보세요. 여기에서도 예를 들어줬는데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선생님도 한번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를 예시로 채워봤는데요. 여러분도 함께 마음에 와닿는 그 마음에 와닿는 찬양이나 가사, 말씀을 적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해요. Enjoy My Story를 모두 채워서 사진으로 찍어주신 친구들에게는 달란트가 지급되오니 꼭 잊지 말고 Enjoy My Story 모두 꼭꼭 채워보아요. 여러분, 선생님과 같이 공과 잘 했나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한 주도 함께 같이 지내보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기도하고 오늘 공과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힘과 방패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과 특별한 사랑이 바로 나를 위한 것임을 깊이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